오늘 소개할 작품은 우하늘이 그린 아크릴 물감 그림입니다. 작품 제목이 붙은 두 마리의 해파리는 깊은 어둠 속에서 빛을 발합니다. 첫째는 파란색 해파리의 의미는 부드러움이고 침착함이고 슬픔을 달래고 마음을 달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 말은 다른 사람의 얘기를 많이 들어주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. 하지만 파란색 해파리는 다른 사람들의 빗소리를 들으면 들을수록 해파리의 마음은 깊은 어둠 속으로 빠져듭니다. 감정을 토로하고 싶은데 토로할 수 없는 그런 아무도 얘기 안 어기고 다른 사람들을 안심시키기 위해 빛이 있습니다. 다음 분홍색 해파리는 부드러움, 온순함, 순수함, 젊음, 긍정적이고 쾌활한 색을 표현하지만 변화를 매우 두려워하고 감정적으로 예민합니다. 그리고 약간 은은한 파란색 있는 고요한 해파리입니다. 두 가지 색상의 해파리는 다른 사람들이 겉으로만 볼 수 있는 두 가지 색상으로 동일합니다. 재미도 있고 낙천적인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힘들고 슬픈 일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. 깊은 바다와 같은 검은 배경은 누구도 느낄 수 없는 깊은 아래에 감춰진 감정을 전달하고 어두워서 못 볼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스펀지는 다른 사람들이 다가와 부서지는 것을 나타냅니다. 마치 나오는 스펀지처럼 잠시 동안만 머물다 가는 그런 사람들이 그냥 도움을 청하고 떠나는 그런 느낌입니다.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